예, 안녕하십니까. 잘 쉬셨죠? 예, 아까 말한 갑상선 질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갑상선은 나비 모양으로 목이 전면 아랫부분에 위치하는 내분비 기관으로서 갑상선은 두, 이 개월 정도의 호르몬이 비축되어 있다고 합니다. 나비 모양을 이야기하는 거죠. 얘기, 얘기하는 거죠. 아까 제가 하고 이제 갑상선 분비 호르몬의 역할입니다. 삼요오드 타이론이죠. 그리고 타이록신, 요오드 삼 분자가 구성되어 있고 요오드 사 분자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들 호르몬은 인체의 기초대사율, 신진대사를 조절하며 성장과 발달에 많이 필요하다고 보고요. 에너지, 신경계 작용, 피부 조직, 머리카락, 윤기 등 영향을 미칩니다. 신경작용과 피부 조직과 머리카락, 윤기 등 영향을 많이 미친다고 보고요. 칼시토닌은 장에서 칼슘과 인산염을 흡수하여 뼈에 축적하도록 하여 혈중 칼슘 농도를 조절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갑상선 질환에서 갑상선 기능 항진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정의를 한번 보면요. 갑상선 기능 항진의 정의를 한번 보면 특정 질병이 아니라 갑상선 호르몬의 합성 및 분비의 지속적인 증가 및 과도로, 과다로 갑상선의 기능이 항진된 상태를 지칭하고 말초혈액에 갑상선 호르몬이 증가할 때 나타나는 임상증후군을 갑상선 중독증이라고 하며 갑상선 기능저하증과 혼용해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원인은 갑상선 기능저하의 원인은 갑상선 질환이 생겨 결과적으로 갑상선 기능항진이 나타나고 그레이브스병, 즉 바제, 바제도시병이죠. 갑상선 결절, 갑상염 등이 원인이나 그레이브스병이 가장 흔한 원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레이브스병은 갑상선 기능 항진의 가장 많은 원인이 있으며 자가 면역 질환으로 갑상선 자기 항체가 갑상선 호르몬의 생산과 분비를 촉진을 도와주고 갑상선 기능 항진이 일, 이 년이 계속되고 눈이 나와 있으며 그레이브스병이라고 진단에 따라서 안구 돌출증이 그레이브스병의 특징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증상면에서는요, 신진대사가 활발해져서 더위를 참을 수가 없고 땀을 많이 흘리며 심장 운동이 활발해져 가슴이 두근거리고 숨이 차고 불안해지며 장 운동도 활발해져 대변을 자주 보게 된다고 하고요. 대사작용으로서는 에너지를 많이 소모하기 때문에 아무리 음식을 많이 먹어도 체중이 감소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고 삼 대 증상으로는 갑상선종, 안구돌출증, 빠른 맥박. 그러나 이들 삼 대 증상이 모두 환자에게서 다 나타나지 않을 수 있다고 봅니다. 삼 대 증상은 갑상선종과 안구돌출, 빠른 맥박입니다. 진단에서 봤을 때는요, 진단은 위의 증상이 나타나면서 대부분이 갑상선 커져 단단하게 만져지고 맥박이 빠르며 안구 돌출증 등이 관찰되는 경우 갑상선의 질환을 의심하게 되며 갑상선 스캔이나 초음파 검사를 실시하고 혈액검사에서 티쓰리와 티포 및 자가항체, 양성 반응이 나타나는 것 등을 종합하여 향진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치료 쪽에서는요, 약물요법 또는 항갑상선제 복용, 치료기간이 길고 약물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사요오드 치료에서는 방사성 요오드를 복용시켜 갑상선을 파괴하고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생길 수 있게 보고요. 수술요법으로는 감사, 갑상선의 일부 절제, 흉터가 생기는 단점이 있고 특수한 경우에만 시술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관리 및 주의할 점입니다. 방사성 요오드의 방사능 물질을 함유한 것이기 때문에 임신 중에는 투여받으며 안되며 반드시 임신 검사를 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은 소모성 질환이기 때문에 초기에는 고단백, 고열량 식사가 필요하나 일, 이 개월 치료 후 기능 정상화됨으로 보통 식사로도 유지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고 항갑상선제는 육 내지 팔 주 정도 되어 증상이 없어져도 일, 이 년간은 재발률을 줄이기 위해서 계속 복용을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의 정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의 정의는 특정한 질병이라기보다는 우리 몸에 필요한 것보다 갑상선 호르몬 양이 부족하여 생기는 상태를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라고 합니다. 어, 특정 어떤 질병이라기보다는 몸이 필요로 하는 것보다는 갑상선 호르몬 양이 부족하여 생긴 상태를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라고 하고요. 원인을 한번 살펴보면 원인에는 갑상선 절제술을 받았거나 방사성 요오드 치료를 받는 경우 나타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만성 갑상선 염증으로 가장 흔한 것은 하시모토 갑상선염이라고 합니다. 하시모토 갑상선염을 한번 살펴보면은 일본의 의사가 하시모토가 처음으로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기 이름을 딴 줄 알고 있습니다. 만성 갑상선염이며 자가 면역 질환으로 우리 몸의 면역 세포가 갑상선 세포의 염증을 일으키고 파괴하고요. 증상에 있어서는 유소아가 크레틴병, 대사장애로 성장과 발육에 영향을 주어 심신 발육에 현저한 장애가 오고요. 성인에게서는 점액수종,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온몸의 기능 저하가 되고 쉽게 피로하고 추위를 심하게 타며 얼굴이 푸석푸석하고 피부는 거칠고 건조합니다. 말도 느려지고 위장관 운동도 느려져 <clears throat> 소화가 잘 안 된다고 안 되고 변비가 심하다고 합니다. 식욕이, 식욕이 없고 잘 먹지 못하나 몸이 붓고 체중도 좀 증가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손과 발이 신체가 차갑고 목소리가 거칠고 쉰 소리가 납니다. 뭐 이 손발이 찬 건 모든 질환에서의 뭐 필수 같습니다. 손발이 차다는 얘기는 아까 제가 이야기했지만은 혈액순환, 즉 혈액순환이 되지 않는다는 얘기거든요. 혈액순환만 잘 되면 모든 질환에 커진다, 걸리지 않는다고 보거든요. 그 정도 이 혈액순환이 상당히 중요하고 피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 겁니다. 거기에 혈액순환에 가장 좋은 것은 뭡니까? 운동이겠죠. 두 번째 좋은 건 음식이고, 여러분들이 늘 잘 선택을 해서 손발이 차가우신 분들은 말초 쪽으로 늘 따뜻하게 물과 말초를 많이 움직여서 비벼갖고 혈액순환에 큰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진단에 있어서는 혈액검사의 티쓰리와 티포가 정상 이하이고 갑상선 자극 호르몬 수치는 정상 이상으로 상승되며 자가항체가 양성을 나타낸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치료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치료면에서는요, 갑상선 호르몬제 복용, 평생 복용해야 하지만 부작용이 없이 완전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주의할 점은 정기적인 혈액 검사를 통하여 반드시 적정량을 복용을 해야 되고, 과다 복용이 골다공증에 유발되거나 악화될 수는 없고요. 호르몬 치료를 하지 않으면 심장 기능이 저하되고 혈중 콜레스테롤이 상승되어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을 유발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눈, 코, 귀 및 부속기 질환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백내장을 한번 볼게요. 백내장의 정의를 보면요. 눈의 수정체가 혼탁해져서 시력이 떨어지고 물체가 안개가 낀 것처럼 뿌옇게 보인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주위에 보면 여러분들 부모님이나 연세 드신 분들이 이게 많이 좀 못 오시더라고요. <clears throat> 눈이, 우리의 눈이 어떤 탁구공만 하다는 얘기인데요. 그 눈에 그 상당히 수정체가 약해갖고 그 백내장은 수정체가 혼탁해져서 시력이 떨어지고 물체가 안개 낀 것처럼 뿌옇게 보이는데, 눈 운동도 여러분들이 젊었을 때부터 자기 몸 하나하나를 상당히 좀 관수를 잘해놓은 것이 좋습니다. 자기 몸이 어디가 좀 부족한 면이 나이가 들수록 하나하나 나타나기 시작하니까 <clears throat> 요즘에 뭐 수면도 한 백 세 이상 살고 여러분들 백이십 세까지 산다고 보고 있거든요. 나름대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여러분들이 주신 어머님, 아버님 주신, 하나님 주신 선물에 고맙다는 생각 갖고 함부로 다치지 않고 몸 하나하나 잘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고 원인을 한번 살펴볼게요. <clears throat> 백내장의 원인은 선천성 원인과 후천성 원인이 있습니다. 모든 많은 질환이 선천적인 게 많죠. 선천적인 게 많다는 것이 내가 잘못 몸을 관리해서 하나의 병을 맞이한다면은 내 후손에게도 전파될 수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렇죠? 많은 질병이 선천적인 원인과 후천성의 원인이 있는데, 대부분이 뭐 선천적인 것은 뭐 어떻게 보면 치료가 안 되고 후천적인 건 치료가 된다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모든 선천적이건 후천적인 건 내가 몸만 관리 잘하고 하면 다 고칠 수 있다고 보는 편입니다. 선천성의 원인은 엄마로부터 받은 거죠. 지금 엄마가 풍진 등에 감염됐을 경우 모체도 감염된다고 보고요. 유전적인 소인이 있고요. 선천성 대사장애가 있고요. <clears throat> 염색체 이상이 있습니다. 후천성 원인에서는 노인성 백내장이 있고요. 당뇨병 합병증에 따른 백내장이 있습니다. 하고 외상성 백내장이 있고요. 약물 유발성 백내장, 좀 스테로이드 제제가 있고요. 안구내 질환에 따른 백내장, 즉 포도막염이 있습니다. 그 증상을 한번 살펴볼게요.
백내장의 증상을 보면요. 통증이나 염증이 동반하지 않는 시력이 감퇴가 되고요. 어떠한 통증이 동반, 통증이나 염증이 쉽게 동반된다면 그 통증이 아파서 치료하고 병원에 갈 텐데, 통증과 염증이 동반하지 않기 때문에 시력이 나빠지냐 그때서 느끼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모든 것은 아프다는 것은 치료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고 좋은 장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너무 뭐 아픈 곳은 나쁘게는 보지 말고 내 부분이 내 몸이 어디가 나쁘다면 아, 거기에 내가 반응을 해서 빨리 치료하듯이 여러분이 나름대로 몸에서 그렇지 않을 때는 빨리 병원에 가서 하나로 검사받고 진단받아서 치유해 나가는 것이 가장 적절치 않나 생각합니다. 부분적인 혼탁이 있을 경우에는 물체가 여러 개로 보일 수가 있고요. 이것을 복시 형상이라 그러는 거죠. 그리고 어두운 곳에 보다 밝은 곳에 시력이 더 떨어집니다. 어두운 곳에 보다 밝은 곳이 시력이 더 떨어진다. 그래서 주맹이라고도 그러네요. 눈부심 현상이 있고요. 치료 및 백내장의 치료 및 관리를 살펴보면 초기에는 약물 치료, 백내장의 진행 속도를 더디게 하여 수술 시기를 늦출 수가 있고요. 수술로 혼탁한 수정체를 인공수정체로 대체가 가능하고, 수술 후 관리로는 눈썹에 균이 들어간 안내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고, 과격한 운동이나 장기간의 여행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잠을 잘 때는 안대를 하고 자고요. 여러분들이 뭐 다른 거 보든 비행기 타고 뭐 장거리 여행할 때 여러분 대부분이 젊은 친구들 목에 매는 거랑 눈에 안대는 꼭 하더라고요. 안대를 하는 거 잘 약간 여러분들이 운동하다 피곤한 낮잠을 잘 때도 안대를 미리 하고 자는 것이 상당히 좀 보호 차원에서 치료 면에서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낮에는 눈을 비비지 않도록 보호 안경을 착용하기 상당히 좋고요. 요즘엔 여러분들이 뭐 많은 외출하고 나갈 때 보호 안경 면에서 선글라스도 많이 쓰고 많이 다니니까 상당히 나름대로 무엇보다도 눈의 보호 차원으로서 여러분들이 많이 좀 착용하시길 바랍니다. 예방면에서는요, 원인 질환의 치료는 당뇨병 등이 있고요. 자외선 차단은 창 있는 모자나 선글라스 등을 착용하고 사십 세 이상에서는 정기적인 안과 검진을 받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녹내장으로 한번 살펴가 볼까요? 예, 백내장에서 녹내장으로 넘어갔습니다. 녹내장의 정의를 한번 볼게요. 안압 상승으로 인하여 시신경의 손상을 받아 시야가 좁아져서 나중에 시력을 잃게 된다는 질환입니다. 어이, 무서운 질환이죠. 안압 상승으로 인하여 시신경이 손상을 받고 시야가 좁아져서 나중에는 앞이 안 보인다는 이야기입니다. 종류로는요, 만성 개방각 녹내장과 급성 폐쇄 우각 녹내장이 있습니다. 개방각 녹내장은 안압이 서서히 증가하면서 시신경의 손상을 가져오는 경우고요. 폐쇄 우각 녹내장은 방수의 배수로가 급격히 막혀 안압이 급속도로 상승하여 즉시 치료하지 않으면 실명이 이르도록 되어 있답니다. 속발성 녹내장입니다. 눈의 염증이나 당뇨병, 백내장 등의 합병증으로 발생하는 녹내장이라고 보고요. 외상상 녹내장이 있습니다. 눈의 둔상, 화상, 관통상 등의 눈의 방수에 대한 기계적인 파괴에 대한 녹내장을 보고요. 선천성 녹내장입니다. 태아 시기부터 방수, 안구순환에서 배수로가 제대로 행성되, 형성되지 않아 발생 즉시 수술이 필요합니다. 선천성 녹내장은 태아 시기 때부터 방수, 즉 안구순환액 배수로가 제대로 형성되지 않아 발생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증상은 눈이 흐르고 흐리고 시력이 저하된 느낌이 있고요. 구토, 오심, 두통이 있고 불빛이 보면 무지개 비슷한 것이 보이고 눈이 아프고 이물질이 들어가는 것을 느낀다고 합니다. 진단은요, 안압 측정, 정상 안압 있고요. 시야검사 있고요. 시신경 유도검사 등이 있습니다. 치료에는요, 안약이나 내복약으로 조절하다가 효과적으로 못할 때는 수술하는 게 상당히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고 예방 및 관리에서는 안압이 높거나 가족 중 녹내장 환자가 있는 사람의 사람, 또 연령이 사십 대 이상, 당뇨병 환자 등은 녹내장 위험이 높으므로 조기 발견을 위한 정기검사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요즘에 먹는 음식은 당뇨병을 걸리기 위해서 먹는 음식이 상당히 많다고 누가 그러더라고요. 당뇨병 하면 합병증을 이야기하는데 모든 질환에서 당뇨병이 별로 안 드러나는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식사를 할 때는 너무 쌀밥보다도 꼭 혼합된 음식, 혼합되게 먹는 게 상당히 좋고요. 두 번째는 오래 씹으셔갖고 많은 소화도 하시면 당뇨병 예방은 늘 운동도 하면서 음식이 상당히, 저는 늘 운동과 음식이 모든 질환의 치료의 기초가 되니까 늘 운동과 음식의 조절을 상당히 부탁드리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급성 녹내장은 즉시 치료하고 화를 잘 내지 않으며 화를 낸 후에 많이 발생되고 어두운 데서나 영화를 티비를 보면 <clears throat> 잘 발생하므로 그러한 환경을 피하도록 합니다. 녹내장이 완치되지 않으나 녹내장은 완치가 되지 않는답니다. 하고 안압을 잘 조절하여 시신경 손상이 진행되지 않으면 실명하지 않고 살 수가 있습니다. 늘 예방과 잘 관리 차원에서 상당히 중요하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예방과 관리를 잘 하셔갖고 눈도 상당히 좋게 부탁을 드리면서 중이염을 나가겠습니다. 중이염은 중이염의 정의입니다. 중이염의 정의면에서 사람의 귀는 해부학적으로 크게 외이, 중이, 내이로 구분하는데, 여러분들 한번 귀를 한번 살펴보면 귀는 외이와 내이와 중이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외이, 내이, 중이로 그 세 개의 부분으로 크게 나옵니다. 구분하는데 그 중에서 고막에서 내이 사이에는 곰, 해당하는 가운데 부위를 중이라고 하고, 그러니까 내이, 즉 고막에서 내이 사이에 해당되는 가운데를 고막에서 내이 상태를 중이라고 하며 이곳의 염증을 중이염이라고 합니다. 고막과 이게 귀를 삼 등분하면 외이, 중이, 내이인데 중이는 고막에서 내이의 그 중간 사이를 그 이야기합니다. 뭐라고요? 중이를 하고요. 중이는 중이염을 통해서 중이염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급성 중이염을 말씀을 진행하겠습니다. 급성 중이염은 정의는 중이관의 내이 급성 감염으로 갑작스러운 귀의 통증이나 고열을 동반하는 중이염증, 소아에게서 귀의 통증을 일으키는 가장 흔한 질병이라고 보고 있네요. 원인은 소아 이관의 해부학적 구조가 성인과 달라 짧고 넓으며 각이 져있지 않아 감염이 잘 되는데, 감기 등에 걸쳤을 경우 이관이 붓고 기능이 마비되어 중이내 분비물이 방-, 배출되지 않으므로 세균 증식과 함께 중이염이 발생하게 됩니다. 또는 코 뒤쪽에 아데노이드가 비대하거나 염증이 생겼을 경우가 발생되고요. 이관은 코와 중이관의, 코와 중이관을 연결하는 준 통로로 중이내의 압력 조절과 분비물 배설 등을 담당합니다. 이관은요. 코와 중이관은. 그 다음에 이제 증상을 보겠습니다. 증상은, 중이염의 증상을 보면 고열, 통증, 귀울림, 난청, 두통, 어지러움증, 식욕부진, 귀 뒤쪽에 압통이 나타난다고 하고요. 치료로서는 세 가지를 이야기하겠습니다. 이제 약물 치료를 보면요. 항생제, 소염제, 항히스타민제 등으로 이 주 정도 치료를 하고요. 삼 개월 이상 삼출액이 있으면 고막 절개 후 삼출액 배출 및 조그마한 튜브를 삽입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보존적 요법입니다. 심신 안정, 소화하기 쉬운 음식 섭취, 충분한 수분 섭취 및 수면입니다. 잘 먹고 잘 자는 것이 좋다는데, 잘 먹고 잘 자고 잘 배설하는 것이 상당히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하고 예후 차원에서 보면요, 그 치료하지 않고 방치하면 고막에 영구적인 손상이 온다고 하니까 고막 천공으로 청력장애가 생김, 염증이 청신경에 파급되며 어지럽게 되고 영구 청력 손실이 올 수 있으니까 저항력이 약하면 뇌까지 염증이 파급되어 뇌 농양이 되기도 합니다. 삼출성 중이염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정의면에서는요, 중이간내 삼출액은 주위 조직에서 스며 나오거나 분비된 액체에 나오는 중이염증을 이야기를 하고 급성증이나 고막 파열이 없습니다. 원인은 감기나 코 알레르기로 인한 코 뒤쪽에 아데노이드 비대증, 즉 이관 부위치의 후기염증이 있다고 이야기하고요. 증상은 귀가 꽉 찬 듯한 압박감과 약간의 청력 손실, 귀울림과 가벼운 현기증 같은 걸 이야기합니다. 치료로서는요, 약물요법과 삼출액 제거 및 작은 환기 튜브 삽입이 필요하고요. 아데노이드 제거가 필요합니다. 만성 중이염으로 봤을 때는 정의를 보면 고막에 구멍이 나 있고 농이 나오며 청력이 떨어지는 중이염이라고 하고요. 원인은 급성 중이염에서 이행되거나 삼출성 중이염이 적절히 치료되지 않는 경우를 이야기하고, 증상으로서는 단순 고막 천공일 경우에는 진물이 가끔 나오거나 약간의 안 들립니다. 심할 경우에는 안면마비와 심한 어지러움증, 청력 상실, 뇌농양까지 발생할 수 있다고 보고요. 치료 면에서는 염증 제거 및 약물 복용 또는 수술, 고막 재건, 청력 재건 수술 같은 게 있다고 합니다. 유착성 중이염은 살펴보겠습니다. 유착성 중이염은 정의는 고막이 안으로 끌려 들어가 내벽에 유착되어 발생하는 중이염이고, 원인으로서는 정상적으로 고막 안쪽에 공기가 채워져 있어야 하되 어떤 원인에 의하건 공기가 부족하게 되면 중이관의 음압이 되고 고막이 안으로 끌려 들어가 내벽에 유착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증상으로서는 특별한 증상이 없고요. 치료는 정기적인 관찰 및 계속된 악, 악화되는 경우 수술로 청력이 회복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좀 살펴보시고요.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진주성 중이염은 다음 시간에 한번 해나가겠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았습니다. 다음 주에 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